시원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토익 엘씨 스타트 최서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유닛 십 들어가실 거고요. 자, 그럼 일단 오늘은 why랑 관련된 의문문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y는 평균 두 문제 미만으로 출제되고 있고요. 음, 이 질문의 의도를 좀 잘 파악해 주셔야 되고 어, 그 다음에 because가 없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저는 삼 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왜, 왜, why 이렇게 물어보면 because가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떠오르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대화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요. because 잘 안 쓴대. 봐봐요. 제가 만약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야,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학생들 중에 아, 쌤, 아, 왜냐하면은요. 이렇게 이야기 시작하는 학생은 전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왜냐하면은요. 이렇게 잘 안 해요. 왜 늦었어? 이렇게 하면 늦잠 잤어요? 이렇게 하죠. <laughs> 그죠? Because를 생략하고 얘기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는 걸 좀 인지해 주시고요. Because 들린다고 바로 맹목적으로 따라가지 않을 수 있도록 정신 바짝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첫 번째 토익 감잡기 통해서 우리 어, 워밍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자, 칠 번 문제, 어, 우리 유닛 십의 칠 번 문제, 첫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토익 감잡기.
Select the best response to the question or statement.
Why did you buy so much paper?
A. At the stationery store. B. Because it was on sale. C. Two days ago.
자, 일단은 들어보셨고요. 제가 여기서 팁 하나를 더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 우리가 why라고 물어볼 때는 일 번 뭔가 부정적인 상황, 부정적인 상황일 때 자주 쓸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비행기는 왜 취소되었어요? 그 경기는 왜 지연되었어요? 이렇게 좀 부정적인 상황일 때 이유를 물어보는 거니까 그럴 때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평소와 다를 때, 뭔가 평소와 다른 상황에서도 why를 굉장히 잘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거예요. 어, 너 오늘 여행 가방 왜 가지고 왔어? 아니, 솔직히 우리가 평소에 막 다닐 때 여행 가방 이렇게 막 크게 막 수트케이스 이런 거 들고 다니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막 어느 날 갑자기 딱 회사 갔는데 봤더니만 옆에 막 시커멓게 해가지고 막 여행 가방 하나 딱 갖다 놓고 앉아 있어. 그럼 물어보고 싶어요? 안 물어보고 싶어요? 물어봐야지. 야, 너 여행 가방 왜 가지고 왔냐? 평소랑 다른 거죠. 그럴 때 쓰는 게 why다라는 특징 기억하시면서 질문 들려봐 드릴 테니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 들어갈게요.
Why did you buy so much paper?
Why did you buy? 다시 한번.
Why did you buy so much paper?
Why did you buy so much paper? Why did you buy so much paper? 이게 무슨 말일까요? 평소에는 이렇게까지 종이를 많이 사지 않았는데 야, 너 평소와 다르게 종이를 왜 이렇게 많이 샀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야, 너 평소와 다르게 종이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라고요. 자, 그랬을 때 에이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번.
A. At the stationery store.
At the.
A. At the stationery store.
자, 이 단어 모르시는 분들은 당연히 안 들리실 겁니다. 모르는 단어는 안 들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At the stationery store 이라고 하죠. At the stationery store, stationery store는 문구점이 되죠. 문방구, 문구점이라고 해서 우리가 좋아하는 이렇게 뭐 연필이나 펜 이런 거 다 판매하는 곳을 얘기하는데 얘는 at 해가지고 전치사 쓰고 뒤에 장소, 명사 들어갔으니까 뭐라 물어봐야 돼? Where이죠, where. Where이라고 물어봤을 때 나올 만한 답변이기 때문에 역시나 틀렸다라고 어, 체크해 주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B번 들어가도록 합니다. B, B번.
B. Because it was on sale.
다시요.
B. Because it was on sale.
자, 들어보셨습니다, 여러분. Because it was on sale 이라고 들어갔습니다. 쌤, 아까 because 들어가면 정답이 아닐 수가 있다면서요. 그래요, 쌤이 정답이 아닐 수 있다고 했지 정답이 아니라고는 안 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why라고 물어봤을 때 because를 안 쓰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래도 because를 쓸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잘 듣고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Because it was on sale, on sale이 할인 중이라는 뜻으로 들어가죠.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요. For sale. 이거는 이제 이거 보고 막 좋아가지고 와, 할인해주나 보다. 나 진짜 이번 달 안 그래도 돈도 얼마 없- 없었는데 가서 뭐라도 사야겠다 해가지고 막 들어가. 들어가면은 우리가 원하는 할인은 하지 않습니다. For sale은 판매 중이란 뜻이니까요. On sale이라고 해야 세일 중, 할인 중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정답은 B번이죠. 야, 니 종이 왜 그렇게 많이 샀는데? 물어보니까 아, 세일하던데. 세일하고 있어서 내가 많이 샀어. 정답은 B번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C번 들어갑니다.
C. Two days ago.
Two days ago.
C. Two days ago.
자, two days ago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when이라고 물어보는 게 좋겠죠? 너 언제 봤어? 어, 너, 너 언제 시험 쳤니? 발표 언제 했어? 이런 거 물어봤을 때 이틀 전에 했다. 어, 일단은 얘는 의문사 오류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